누에미아 0장 서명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하가랴의 아들인 총독 누에미아와 시드기야와 스라야와 아사랴와 예레미아와 바수훌과 아마랴와 말기야와 하뚜스와 스바냐와 말룩과 하림과 무레목과 오바다와 다니엘과 긴누동과 바룩과 무슬람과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아시아와 빌게와 스마야는 제사장이다. 레이사람으로는 아사냐의 아들인 예수아와 헤나닷 자손인 빈누이와 간미엘과 그들의 동료 스바냐와 호디야와 그리다와 블라야와 하난과 미가와 로홉과 하사바와 사꿀과 세레바와 스바냐와 호디야와 바니와 두니누가 있다. 백성의 지도자로는 바로스와 바한 모압과 엘람과 사뚜와 바니와 분니와 아스각과 베베와 아도니아와 비구에와 아딘과 아델과 히스기야와 아슬과 호디야와 하순과 베세와 하립과 아나독과 노베와 막비아스와 무슬람과 해실과 무세사벨과 사독과 야뚜아와 블랴다와 하난과 아나야와 호세아와 하나냐와 핫숲과 할로헤스와 빌하와 소백과 루흠과 하삼나와 마세야와 아히야와 하난과 아난과 말룩과 하림과 바아나가 있다. 이밖에 나머지 백성 고 제사장과 레이 사람과 성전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막일궁과 주님의 율법을 따르려고 그 땅의 여러 백성과 인연을 끄는 모든 이들과 그 아내들과 그들의 아들 딸들과 아라들을 만난 지식이 있는 이들 모두가 귀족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전하여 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로 하고 우리 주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에 복종하기로 하였으며. 그것을 어기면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다음과 같이 맹세하였다.우리는 딸을 이 땅의 백성과 결혼시키지 않는다.우리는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지 않는다.이 땅의 백성이 안식일에 물건이나 어떤 곡식을 내다가 팔더라도 안식일에나 성일에는 우리가 사지 않는다.일곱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6년이 지난 빚은 모두 없애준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규례도 정하였다. 하나님의 성전 비용으로 쓰도록 우리는 해마다 3분의 1 세결씩 바친다. 이것은 늘 차려놓는 빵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곡식재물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이나 초하루나 그 밖에 절기 때에 드리는 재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는 속재물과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는 모든 일에 쓸 것이다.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나 일반 백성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집안별로 주사위를 던져서 해마다 정한 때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떼 나무를 바칠 순서를 정한다. 그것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주 하나님의 재단에서 불사를 때에 쓸 나무이다. 해마다 우리 밭에서 나는 만물과 온갖 과일나무의 첫 열매를 주님의 성전에 바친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이 첫 새끼, 곧 처음 난 송아지와 새끼양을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지고 가서 그 성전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바친다. 또 우리는 들어바칠 예물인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온갖 과일 나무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제사장의 몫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넣기로 하고 또, 밭에서 나는 소출 가운데서 열의 하나는 레위 사람들의 몫으로 가져오기로 하였다. 농사를 짓는 성업으로 돌아다니면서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사람은 바로 레위 사람이다. 레위 사람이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때에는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 한 사람이 같이 다니기로 하였다. 레위 사람은 거두어 드린 열의 하나에서 다시 열의 하나를 떼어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여러 방에 두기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과 레이 자손은 들어 바칠 예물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그 여러 방에 가져다 놓기로 하였다. 그런 방은 성전기구를 두기도 하고 당번 제사장들과 성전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쓰기도 하는 곳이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누헤미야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았다. 나머지 백성은 주사위를 던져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살게 하고 10분의 9는 저마다 자기의 성읍에서 살게 하였다. 스스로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 모두에게는 백성이 복을 빌어 주었다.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지방 지도자들은 다음과 같다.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 곧 제사장과 레이 사람과 성전 막 일꾼과 솔로몬을 섬기던 종의 자손은 각자가 물려받은 땅인 유다 여러 성읍에서 살고, 유다와 베냐민 자손 가운데서 일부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유다 자손으로는 아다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우시아요. 그 윗대는 스가랴요. 그 윗대는 아마랴요. 그 윗대는 스바랴요. 그 윗대는 마할랄레리요. 그 윗대는 베레스이다.그 다음으로는 마세아가 있다.그의 아버지는 바루기요그 윗대는 골로세요.그 윗대는 하사야요.그 윗대는 아다야요.그 윗대는 요야리비요.그 윗대는 스가랴요.그 윗대는 실로 사람의 아들이다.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베레스의 자손은 모두 468명이고 그들은 모두 용사였다. 베냐민 자손으로살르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유에시요. 그 윗대는 부다야요. 그 윗대는 골라야요. 그 윗대는 마아세야요. 그 윗대는 이디엘이요. 그 윗대는 여사야이다. 그를 따르는 자는 갑배와 살레를 비롯하여 928명이다. 시그리의 아들인 유엘이 그 우두머리이고 하스누아의 아들인 유다는 그 도성의 제2구역을 다스렸다. 제사장 가운데는 요야립의 아들인 여다야와 야긴과 스라야가 있다. 스라야의 아버지는 힐기야요. 그 윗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사독이요. 그 윗대는 무라요시요. 그 윗대는 하나님의 성전의 책임자인 아이둡이다. 성전의 일을 맡아보는 그들의 친족은 모두 822명이다. 또, 아다야가 있는데, 그의 아버지는 여로함이요. 그 윗대는 블라야요그 윗대는 암시요. 그 윗대는 스가랴요. 그 윗대는 바스흐리요. 그 윗대는 말게아이다 그의 친족 각 가문의 우두머리는 242명이다. 또, 아마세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아사렐이요. 그 윗대는 아흐세요. 그 윗대는 무실레모시요. 그 윗대는 임멜이다 큰 용사들인 그들의 친족은 모두 128명이다. 그들의 우두머리는 하구돌림의 아들 삽디엘이다. 레이사람으로는 스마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하스비요그 윗대는 아스리감미요그 윗대는 하시바요. 그 윗대는 분니이다. 또 레이사람의 우두머리인 삽부대와 요사밭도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바깥일을 맡은 이들이다. 또 마따니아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미가요. 그 윗대는 삽디요그 윗대는 아삽이다. 그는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지휘자이다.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박부가가 버금가는 지휘자가 되었다. 또압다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산무아요그 윗대는 갈라리요. 그 윗대는 여두둔이다. 거룩한 성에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은 모두 284명이다. 성전문지기는 아급과달몬과그 친족들인데 모두 172명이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 유산으로 받은 땅에 있는 유다 여러 성읍에 흩어져서 살았다. 성전막일꾼들은 오벨의 자리를 잡았다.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을 맡았다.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우시이다그의 아버지는 반이요.그 윗대는 하사바요.그 윗대는 마따니아요.그 윗대는 미가이다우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릴 때에 노래를 맡은 아사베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다.노래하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하여야 할 일을 규정한 왕명이 내려져 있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가운데서 무세사벨이 아들 부다히아가 왕 곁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일을 맡아 보았다. 마을과 거기에 딸린 들판은 이러하다. 유다 자손 가운데서 덜어는 기랴 따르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디봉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여갑스엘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의 자리를 잡고 덜어는 예스아와 몰라다와 베펠렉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 시글락과 무고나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로묵과 사노아와 아들람과 거기에 딸린 촐락들, 라기스와 거기에 딸린 들판, 아세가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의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그들은 부엘 세바에서 흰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치고 살게 되었다. 베냐민 자손은 게바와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아나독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따임과 하딕과 스보임과 누발락과 로드와 오노와 대장장이 골짜기에 자리를 잡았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는 베냐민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누에미아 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스루바벨과 예스아를 따라서 함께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제사장은 스라야와 예레미아와 에스라와 아마리아와 말룩과 핫두수와 수가냐와 루흠과 무레 목과 이또와 긴누도이와 아비야와 미아민과 마아데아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다야와 살로와 암옥과 힐기야와 여다야이다. 이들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와 그 동료들이다. 레위 사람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간미엘과 세레바와 유다와 마따니아이고 그 가운데서 마단니아는 그의 동료들과 함께 찬양대를 맡았다. 그들의 동료 박부갸와 운노는 예배를 드릴 때에 그들과 마주보고 섰다. 예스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또야를 낳았다. 요야김 때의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다음과 같다. 수라야 가문에서는 무라야요. 예레미야 가문에서는 하나냐요. 에스라 가문에서는 무슬람이요. 아마리아 가문에서는 여호하나니요. 말르기 가문에서는 요나단이요. 수바냐 가문에서는 요셉이요. 하림 가문에서는 아두나요. 무라요 가문에서는 헬게요 잇도 가문에서는 스가랴요. 긴노동 가문에서는 무슬람이요. 아비야 가문에서는 시그리요. 미냐민과 모아다 가문에서는 빌대요, 빌가 가문에서는 삼무하여, 스마야 가문에서는 여호나다니요, 요야립 가문에서는 마뜨네요 여다야 가문에서는 우시요, 살레 가문에서는 갈레요, 아목 가문에서는 에베리요, 힐기야 가문에서는 하사바요, 여다야 가문에서는 느다넬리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한난과 야뚜아 때의 레위 사람 가운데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은 다리우스가 페르시아를 다스릴 때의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의 자손 가운데 엘리아십의 아들인 요한안 때까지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의 이름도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사바와 세레바와 감미엘의 아들 예수아이다. 예배를 드릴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이 사람들과 함께 둘로 나뉘어 서로 마주 보고 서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마다니아와 박부야와 오바다와 무슬람과 달몬과 악급은 성전 문지기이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강문들에 딸린 창고를 지켰다. 이 사람들은 모두 요사닥의 손자이자 예수아의 아들인 요야김과 총동 누헤미아와 학자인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신벌 줄을 치며 거문고와 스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이에 노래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여러 마을, 곧 누도바 사람들이 사는 마을과 백길갈과 개바와 아스마웨 들판에서 모여들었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오게 하고 감사의 찬송을 부를 큰 찬양대를 두 편으로 나누어 서게 하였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으로 걸음문 쪽을 보고 성곽 위로 행진하게 하였다. 호세야가 이끄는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 그 뒤를 따르고 또아사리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가 뒤따랐다. 그 뒤로 일부 제사장들이 나팔을 들고 따르고, 그 다음에 스가랴가 따랐다.그의 아버지는 요나단이요, 그 윗대는 스마야요, 그 윗대는 마단이아요그 윗대는 미가야요, 그 윗대는 사쿠리요, 그 윗대는 아사비다.그 뒤로는 스가랴의 형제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레와 길랄레와 마에와 누다넬과 유다와 하나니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만든 악기를 들고 따랐다. 서기관 에스라가 그 행렬을 이끌었다. 그들은 샘문에서 곧바로 다윗성 계단 위로 올라가서 성각을 타고 계속 행진하여 다윗궁을 지나 동쪽 수문에 이르렀다. 다른 한 찬양대는 반대쪽으로 행진하게 하였다. 나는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서 성벽 위로 올라갔다. 이 행렬은 풀무 망대를 지나서 넓은 벽에 이르렀다가 에브라임 문 위를 지나 옛 문과 물고기 문과 하나넬 망대와 한매아 망대를 지나서 양문에까지 이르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에서 멈추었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두 찬양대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멈추었었다. 나 역시 백성의 지도자 절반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섰다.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리오에네와 스가랴와 하나냐는다 나팔을 들고 있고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루아살과 우시와 여우하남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서 있었으며 노래하는 이들은 예스라히아의 지휘에 따라서 노래를 불렀다. 그날 사람들은 많은 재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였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기쁘게 하셨으므로 여자들과 아이들까지도 함께 기뻐하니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울려 퍼졌다. 그날 사람들은 헌납물과 처음 거둔 소상과 11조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맡을 관리인을 세웠다. 유다 사람들은 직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고마워서 관리인들을 세우고 율법에 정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성읍에 딸린 밭에서 거두어들여서 각 창고에 보관하는 일을 맡겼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정결 예식을 베푸는 일을 맡았다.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도 다윗과 구의 아들 솔로몬이 지시한 대로 맡은 일을 하였다. 옛적 다윗과 아삽 때에도 합창지의자들이 있어서 노래를 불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스루바벨과누에미아 때에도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이들과 성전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백성은 레위 사람들에게 돌아갈 거룩한 몫을 떼어놓았고 레위 사람들은 다시 거기에서 아론의 자손에게 돌아갈 몫을 급여를 하여 놓았다. 누헤미야 13장. 그날 백성에게 모세의 책을 읽어 주었는데, 거기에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참석하지 못한다. 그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자손을 맞아들이기는커녕 오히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서 우리가 저주를 받도록 빌게 하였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저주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셨다. 백성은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섞여서 사는 이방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시켰다. 이 일이 있기 전이다. 우리 하나님 성전의 방들을 맡고 있는 엘리아십 제사장은 도비야와 가까이 지내는 사이이다. 그런데 그가 도비야에게 큰방 하나를 내주었다. 그 방은 처음부터 곡식 재물과 유향과 그룹과 레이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문지기들에게 주려고 11조로 거두어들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제사장들의 몫으로 바친 제물을 두는 곳이다. 이 모든 일은 내가 예루살렘을 비웠을 때에 일어났다. 나는 바빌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왕을 뵈러 갔다가 얼마가 지나서 왕에게 말미를 얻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와서야 엘리아십이 하나님의 성전뜰 안에 도비아가 살 방을 차려준 이 악한 일을 알게 되었다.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도비아가 쓰는 방의 세간을 다 바깥으로 내던지고 말하였다. 그 방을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그릇들과 곡식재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다 놓아라. 내가 또 알아보니 레위 사람들은 그동안에 받을 몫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은 맡은 일을 버리고 저마다 밭이 있는 곳으로 떠났다. 그래서 나는 어쩌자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내버려 두었느냐고 관리들을 끄집고 곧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다시 일을 맡아보게 하였다. 그랬더니 온 유다 사람들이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지고 와서 창고에 들여다 놓았다. 나는 셀레마 제사장과 사독 서기관과 레위사람 부다야를 창고 책임자로 삼고, 마다니아의 손자이며 사끌의 아들인 하난을 버금 책임자로 삼았다. 그들은 모두 정직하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맡은 일은 동료들에게 돌아갈 몫을 골고루 나누어 주는 일이었다. 하나님, 내가 한 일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보살핀 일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정성껏 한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그 무렵의 유다에서는 안식일에도 사람들이 술 틀을 밟고 곡식을 가져다가 나귀에 지어서 실어 나르며 포도주와 포도송이와 무화과 같은 것을 날라들였다.안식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이 나의 눈에 띄었다. 나는 안식일에는 사고 파는 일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였다. 예루살렘에는 두로사람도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안식일에 물고기와 갖가지 물건을 예루살렘으로 들여다가 유다 백성에게 팔았다. 그래서 나는 유다의 귀족들을 끄지졌다. 안식일을 이렇게 더럽히다니 어쩌자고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르는 거요. 당신들의 조상도 똑같은 일을 하다가 우리와 우리 도성이 모두 하나님의 재앙을 받지 않았소. 당신들이야말로 안식일을 더럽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에 진노를 내리시도록 하는 장본인들이요 나는 안식일이 되기 전날은 해걸음에 예루살렘 성문에 그림자가 드리우면 성문들을 닫도록 하고 안식일이 지나기까지 문을 열지 못하게 하였다. 나는 또 나를 돕는 젊은이들을 성문마다 세워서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들이지 못하게 하였다. 그 뒤로도 장사하는 이들과 갖가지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는 일이 한두 번 있었다. 나는 그들도 끄짖었다. 어찌하여 당신들은 성 밑에서 잠을 자고 있소? 다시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잡아 드리겠소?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안식일에는 그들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 나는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깨끗하게 하고 와서 성문마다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라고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내가 한이 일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지없이 크신 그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너그러이 보아 주십시오. 그때에 내가 또 보니 유다 남자들이 아스돗과 암몽과 모압의 여자들을 데려와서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절반이 아수돗 말이나 다른 나라 말은 하면서도 유다 말은 못하였다. 나는 그 아버지들을 나무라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고 그들 가운데 몇몇을 때리기도 하였으며 머리털을 뽑기까지 하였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을 두고서 맹세하게 하였다. 당신들은 당신들의 딸들을 이방 사람의 아들에게 주지 마시오. 당신들과 당신들의 아들들도 이방 사람의 딸을 아내로 데려와서는 안 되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죄를 지은 것도 바로 이방 여자와 결혼한 일이 아니오. 어느 민족에도 그만한 왕이 없었소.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으며 하나님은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소. 그러나 그마저 죄를 짓게 된 것은 이방 아내들 때문이오. 이제 당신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데려와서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찌 보고만 있을 수 있소? 대제사장 엘리야십의 손자인 요에아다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호론사람 삼발라세 사위가 되었기에 나는 그 자를 내 앞에서 얼씬도 못하도록 쫓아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이 사람의 언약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나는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묻은 이방 사람의 부정을 모두 씻게 한 뒤에 임무를 맡겨 저마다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또 사람들에게 때를 정하여 주어서 재단에서쓸 장작과 처음 거둔 소산을 바치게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